혼자 살면 외롭지 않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자유롭습니다. 이 말에 어떤 분은 고개를 끄덕이실 테고 어떤 분은 의아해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먼저 중요한 진실을 말씀드릴게요. 혼자 산다는 것과 외롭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혼자 있다는 건 물리적인 상태입니다. 그저 어떤 공간에 나 혼자 있다는 뜻이죠. 반면 외로움은 심리적인 상태입니다. 마음이 공허하고 쓸쓸한 감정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외로울 수 있고 혼자 있어도 전혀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노년층이 가족과 함께 살면서도 더 외롭습니다. 대화가 통하지 않고 내 존재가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평생 속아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노년엔 가족과 함께 살아야 행복하다. 혼자 사는 노년은 외롭고 불쌍하다. 이런 말들 말입니다. 행복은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질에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과 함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나를 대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브라질 작가 파울로 코엘료는 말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유롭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혼자 사는 방법이 아닙니다. 인생의 후반전을 가장 지혜롭게, 가장 당당하게, 그리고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이 평생 믿어왔던 편견 하나를 완전히 깨뜨릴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텔레비전을 켜면 어떤 장면들이 나오나요? 노인복지관에서 무료급식을 받는 어르신들, 좁은 원룸에서 홀로 식사하시는 모습, 명절에 혼자 계신 독거노인 이야기. 뉴스와 드라마는 끊임없이 혼자 사는 노년은 불쌍하고 외로운 존재라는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혼자 산다는 것 자체가 비극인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이런 이미지는 실제 현실과 너무나 다릅니다. 미디어는 극단적인 장면만 선택해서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게 더 자극적이고 시청률이 잘 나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현실 속 혼자 살고 계신 수많은 시니어분들은 아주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하게 지내십니다.
매일 아침 공원에서 운동하시고 문화센터에서 취미생활 하시고 친구들과 여행 다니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70대 한 여성분의 말씀이 인상 깊습니다. 젊었을 때는 항상 북적북적한 집에서 살았어요. 시어머니, 남편, 아이들. 그런데 그때가 제일 외로웠어요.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줬거든요. 지금은 혼자 살지만 전혀 외롭지 않고 너무 편해요. 매주 친구들 만나고 동네 복지관 가고 교회 다니고 오히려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부족할 정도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누구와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일상을 만들어 가느냐가 핵심입니다. 진짜 문제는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혼자 살면서 자신을 돌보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을 챙기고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혼자 살아도 누구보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막상 혼자 살려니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혼자 살고 있는 노년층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씀이 진작 이렇게 살 걸 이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혼자가 더 편한 현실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눈치 보지 않는 자유로움입니다. 아침 7시입니다. 오늘은 왠지 늦잠을 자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 산다면 나만 이불 속에 있을 수 없습니다. 가족들과의 생활 리듬을 맞춰야 하니까요. 하지만 혼자 살면 어떨까요? 언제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말 점심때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라면이 먹고 싶어집니다. 혼자라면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끓여 먹으면 됩니다. 누군가와 함께 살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제대로 된 식사를 하세요라며 간섭합니다. 물론 걱정해주는 마음인 건 알지만 때로는 그저 자유롭게 먹고 싶은 걸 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저녁 8시 눈앞에 그려지시나요? 편한 잠옷 차림으로 거실 소파에 비스듬히 누워 좋아하는 트로트 프로그램을 봅니다. 음량을 크게 틀어도 졸다가 깨도 상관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남에게 하나하나 설명할 필요도 없고 눈치 볼 필요도 없는 확실한 나만의 자유입니다.
두 번째는 불필요한 갈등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노후에 자녀 가족과 함께 사는 것이 항상 좋기만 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함께 살다 보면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현대 가정에서 특히 노후에 자녀와 함께 살 때 가장 큰 스트레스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세대 차이입니다. 가치관이 다르고 생활 방식이 다르고 돈을 쓰는 철학도 다릅니다. 60대 이상 세대는 절약하고 검소한 삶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젊은 세대는 시간 절약과 편리함을 더 중시합니다. 집밥보다 배달을 선호하고 시간이 아깝다며 돈을 더 쓰더라도 빠르고 편하게 해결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런 차이가 매일 생활 속에서 작은 마찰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혼자 살면 갈등이 생길 일이 없습니다. 자녀들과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전화로 안부를 묻고 한두 달에 한 번 만나 식사합니다. 이 정도 거리가 딱 좋습니다. 서로 그리워할 만큼만 떨어져 있고 만나면 반갑고 헤어질 때 아쉽습니다. 매일 얼굴 보면서 부딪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가족과 단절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적당한 거리가 더 좋은 관계를 만듭니다. 서로에게 스트레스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의지할 수 있는 관계, 그게 이상적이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경제적 독립과 자유입니다. 돈 이야기는 민감한 주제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혼자가 된 후 자식과 함께 살면 경제적으로 애매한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생활비를 줘야 할까? 준다면 얼마나 주어야 할까? 자식에게 폐를 끼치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 반대로 자식이 내 돈을 함부로 쓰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 하지만 혼자 살면 이런 고민이 사라집니다. 내 돈은 온전히 내 삶을 위해 쓰입니다. 국민연금과 퇴직금, 그동안 모아둔 저축으로 내 생활을 꾸려갑니다. 필요한 만큼 쓰고 아끼고 싶은 만큼 아끼고 남는 돈으로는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합니다. 여행도 가고 먹고 싶은 음식도 사 먹고 문화생활도 즐깁니다. 한 70대 남성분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적은 연금이지만 혼자 살기엔 충분합니다. 매달 예산을 짜고 아끼면서도 가끔은 좋아하는 고기를 사 먹고 친구들과 식사도 합니다. 자식들에게 손 벌릴 필요 없으니 당당합니다.
이 당당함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을 스스로 책임지는 자신감입니다. 한 노년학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년기의 자존감은 경제적 자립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경제적으로 독립된 삶은 정신적으로도 훨씬 자유롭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혼자 사는 자유를 얻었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혼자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지루하지도 외롭지도 않고 오히려 매일이 기다려지는 행복한 일상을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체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혼자 산다는 건 자유입니다. 하지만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를 더 잘 돌봐야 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볍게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누운 채로 팔다리를 쭉쭉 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세요. 밤사이 탈수된 몸에 수분을 공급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루틴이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거르지 마세요. 혼자 살면 나 하나 먹는데 뭐하며 대충 넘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가 하루의 에너지를 결정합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혼자 식사 준비하기 귀찮다고 인스턴트 음식이나 편의점 도시락만 먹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직접 요리해 보세요. 국 한 냄비 끓여놓으면 며칠 먹을 수 있고 밑반찬 몇 가지 만들어 두면 한 주가 편합니다. 요리하는 과정 자체가 두뇌 활동이고 정성스럽게 차린 밥상은 삶의 질을 확 높여줍니다. 규칙적으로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독거노인과 그렇지 않은 독거노인의 건강 수준 차이가 무려 3배 이상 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영양소의 균형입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채소를 골고루 드세요. 고기, 생선도 드시고 두부나 콩도 챙기시고 과일도 잊지 마세요. 운동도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 없이 매일 30분씩 동네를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아침 산책은 특히 좋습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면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우울증을 예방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고 식욕을 돋우고 면역력을 키웁니다. 그리고 걸어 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웃을 만나기도 하고 공원에서 다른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자연스러운 사회활동이죠. 두 번째는 정신건강 돌보기입니다. 몸의 건강만큼 중요한 게 마음의 건강입니다. 혼자 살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생각의 늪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자는 것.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됩니다. 그리고 취미 생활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시작하기에 너무 늦어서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80세에 피아노를 시작한 분도 있고 70세에 마라톤을 시작한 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잘하는 게 아니라 즐기는 겁니다. 취미 생활은 삶에 활력을 주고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생깁니다. 오늘은 수채화 수업이 있는 날이네. 오늘은 등산 동호회 모임이 있는 날이네. 이런 기대감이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노년의 취미는 독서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슨 책을 하실 수 있지만 오히려 노년이야말로 독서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시간도 충분하고 인생 경험이 있어서 책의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죠. 더군다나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활동 중 하나가 바로 독서입니다. 명상도 좋은 방법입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하는 겁니다. 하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에 하면 하루를 평온하게 시작할 수 있고 저녁에 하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목표 설정도 중요합니다. 작은 목표라도 좋습니다. 이번 달에 책 한 권 읽기, 새로운 요리 3가지 만들어 보기, 10km 마라톤 도전하기. 이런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면 성취감과 함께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생긴다라고 스스로에게 3번 말해주세요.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사회적 연결고리를 찾으세요. 혼자 산다고 해서 완전히 고립된 삶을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사람들을 만나야 합니다.
평생 알고 지낸 친구들과의 우정은 보물입니다. 정기적으로 만나 차 한잔하고 가벼운 산책을 하고 옛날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런 만남이 주는 위로와 힐링은 가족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새로운 관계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네 노인정, 복지관, 종교시설, 취미 모임. 이런 곳에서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면 금방 친해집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초등학교 등굣길 안전지도를 돕거나 환경 정화 활동을 하는 것. 이런 활동을 통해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남을 돕는 일은 자신에게도 큰 보람을 줍니다. 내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느낌, 그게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기억하세요. 이제는 선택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나면 기분 좋고 마음이 편안한 사람들과만 만나세요. 반대로 만나고 나면 피곤하거나 기분이 나빠지는 사람은 과감히 거리를 두셔도 됩니다. 남은 인생 만나서 기분 나쁜 사람과 시간을 낭비할 이유가 없습니다. 네 번째는 계획적인 노후 자금 관리가 중요합니다. 돈 관리는 매우 현실적이면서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혼자 살면 경제적 계획이 더 중요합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월 예산을 세우는 겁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이 얼마인지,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노년에는 수입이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출을 관리하는 게 핵심입니다. 무리하게 자녀에게 돈을 주거나 충동적으로 필요 없는 물건을 사거나 체면 유지한다고 과도한 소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아끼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한 곳엔 돈을 쓰되 불필요한 곳엔 쓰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한 지출은 아끼지 마세요. 좋은 음식, 필요한 의료비, 적절한 운동시설. 이런 곳에 쓰는 돈은 투자입니다. 한 70세 여성분은 매달 현명하게 예산을 짜십니다. 생활비 80%, 여유 자금 10%, 즐거움 자금 10%. 이렇게 나누니까 부담 없이 가끔 외식도 하고 계절에 맞게 옷도 사고 친구들과 여행도 갑니다. 늘 절약만 하면 삶이 메마르지만 절제하면서 적절히 쓰니깐 마음이 참 편해요. 또한 반드시 비상금도 준비해야 합니다. 갑자기 병원에 가야 하거나 집을 수리해야 하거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최소한 6개월치 생활비 정도는 비상금으로 준비해 두세요. 특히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금융 사기가 많습니다. 투자하면 큰 돈 벌게 해준다는 말, 원금은 100% 보장된다는 말, 모두 의심해야 합니다. 잘 모르는 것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인생의 행복은 큰 사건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옵니다. 특히 혼자 살 때는 이 작은 즐거움들이 일상의 활력이 됩니다. 매일 산책하면서 계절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같은 길을 걸어도 어제와 오늘의 풍경이 다릅니다. 꽃이 피고 단풍이 물드는 풍경만 봐도 마음이 환해집니다. 음악도 좋은 친구입니다. 젊었을 때 좋아하던 노래, 요즘 유행하는 트로트, 클래식 음악, 무엇이든 좋습니다. 음악은 감정을 움직이고 마음을 위로합니다. 라디오를 틀어놓고 설거지를 하거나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며 차를 마시는 시간. 이런 평범한 순간이 특별한 시간으로 바뀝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강아지나 고양이가 집에 있으면 외롭지 않습니다. 돌봐야 할 대상이 있으면 생활에 활력이 생기고 책임감도 생깁니다. 산책을 나가면 다른 반려동물 주인들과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다만 체력과 경제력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여섯 번째는 자기 자신을 아껴주세요. 여러분, 평생 남을 챙기며 살아오셨잖아요. 이제는 나를 챙길 시간입니다. 외모를 가꾸세요. 화려하게 꾸미라는 뜻이 아닙니다. 한 달에 한 번 미용실에 가셔서 머리를 단정하게 정리하고 남자분들이라면 꼭 면도하세요. 옷은 비싸지 않아도 깔끔하고 잘 관리된 옷을 입으세요. 어차피 혼자 사는데 뭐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자신을 가꾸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집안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도 자기 돌봄입니다. 깨끗한 공간에서 지낼 때 마음도 맑아집니다. 매일 조금씩 정리하고 한 달에 한 번은 대청소를 해주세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도 꼭 받으세요. 나이가 들수록 예방이 중요합니다. 작은 이상 신호를 놓치지 말고 불편한 게 있으면 참지 말고 병원에 가세요. 건강은 모든 행복의 기초입니다. 일곱 번째는 비상연락망을 구축하세요. 혼자 살면서 가장 두려운 순간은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를 대신해 도와줄 안전장치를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우선 복용 중인 약 목록, 지병, 응급 연락처 같은 중요한 정보를 정리해서 현관 입구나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갑자기 쓰러졌을 때 이웃이나 구급대원이 빠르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휴대폰에도 긴급 연락처를 등록해 놓으세요. 요즘 휴대폰은 잠금 화면에서도 긴급 연락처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과도 친하게 지내세요. 같은 아파트나 동네에 사는 이웃 중에 한두 명은 가까이 지내는 게 좋습니다. 매일 보지 않더라도 며칠 동안 모습이 안 보이면 어디 아프신가 하고 걱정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독거노인 사고가 이웃의 신고로 발견됩니다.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생활관리사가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안부를 확인하고 필요한 도움을 주는 서비스죠. 이런 공적 서비스를 활용하면 훨씬 안심하고 혼자 살 수 있습니다. 무료거나 아주 적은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응급호출기도 고려해 보세요. 목에 걸거나 손목에 차는 기기인데 버튼만 누르면 바로 119에 연결됩니다. 갑자기 넘어지거나 몸이 아플 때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사회활동을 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혼자 살수록 정기적인 사회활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프로그램에 한번 나가보세요. 처음엔 낯설고 어색할 수 있지만 몇 번 나가다 보면 익숙해지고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어떤 분은 그러셨어요. 처음 나갈 때는 발이 안 떨어졌는데 지금은 그 시간이 기다려진다고요. 종교 활동도 좋은 선택입니다. 교회, 성당, 절 등 자신의 신앙에 맞는 곳에 정기적으로 다니세요. 신앙은 마음의 평안을 주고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는 큰 위로가 됩니다. 여행도 해보세요. 요즘은 노년층을 위한 여행 상품이 많습니다. 무리한 일정이 아니라 천천히 여유 있게 둘러보는 여행이죠. 혼자 가도 좋고 여행사에서 주관하는 단체 여행에 참여하면 새로운 친구도 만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집에만 있지 말라는 겁니다. 일주일에 최소한 서너 번은 집 밖으로 나가세요. 목적지가 꼭 특별할 필요는 없어요. 동네 공원이라도 좋고 마트라도 좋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햇빛을 쬐고 사람들을 보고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 그것이 혼자 살면서도 외롭지 않게 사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혼자만의 시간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평생을 타인을 위해 살아온 여러분께 주어진 선물입니다. 더 이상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온전히 나답게 살 수 있는 기회. 그 기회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입니다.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이죠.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혼자이기 때문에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선택을 믿으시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